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따라잡기 일부 홍민입니다. 자, 요즘 저금리의 부동산 시장 활성화에 월세 재테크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강남권 중대형 아파트를 처분해서 도심이나 강북권의 소형 평수 아파트를 매입해 월세를 놓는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쪽 지역은 1인 가구나 신혼부부 수요가 좀 많아서 소형 면적 임대 수요가 많은 데다가 임대 수익률도 높고 이 강남 중대형 아파트를 처분하면 이 지역 소형 아파트가 두 채 이상이기 때문에 이 두 배의 월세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에 맞게 재테크 방법도 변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도 흐름에 맞게 좀 재편을 해봐야 될 텐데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동산 따라잡기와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전화 상담과 함께 투자 정보 전해드립니다. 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부동산 따라잡기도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부동산 정보 그리고 자세한 상담 그리고 맞춤 매물 정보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보시다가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로 상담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02511-0105번 서울전화 511-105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늘 오늘의 명언이 기다려지는 이분입니다. 도시계획연구소 서기섭 대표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휴가 시즌입니다. 이번 주 다음 주 휴가 시즌인데 우리는 또 부동산을 공부를 하면서 부동산을 어떻게 투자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어떤 팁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언은 이제 워런 버핏 다 아시는 분이죠. 그래서 시세를 보지 말고 가치를 봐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세를 보지 말고 가치를 봐라. 지금 시세가 지금 상당히 올라와 있죠. 올라와 있지만 더 올라가는 부동산도 있을 것이고 과대평가되어서 좀 떨어지는 부동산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세만 보지 말고 가치를 봐라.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을 쫓지 말고 가치를 중요시하는 가치 투자를 해야 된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역시나 기다려졌던 오늘 명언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최근에 시장 부동산 매물들 가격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이미 너무 많은 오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 많이 하실 겁니다. 대신에 각각의 가치 평가를 해보다 보면 저평가되어 있는 매물들도 있고 적절한 투자의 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서 모르는 부분들, 궁금하신 부분들은 전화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상담에 들어가기 전에요. 자, 오늘도 부동산 이슈, 부동산 투자하기에 좋은 그런 방법들 한번 설명을 해주실 텐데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를 하셨나요?
네, 지난주 이제 경제장관 회의를 했어요.
네.
경제장관 회의를 해서 기획재정부, 그다음에 국토교통부, 한국은행, 금융감독원 해가지고 경제장관 회의를 해서 주택담보대출 요건을 강화시키겠다 이런 말했습니다.
네네.
지금 가계부채가 1,100조이기 때문에 지금 뭐 언론 지상에서도 가계부채가 뭐 문제가 된다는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조금 위축이 될 수도 있을 텐데요.
네.
1,100조이기 때문에 이자가 1%만 올라가도 11조의 이자를 더 많이 부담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국민들이 11조를 부담을 하게 되면 그만큼 소비가 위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주택담보대출 요건 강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난주 나온 대책이 대출을 강화시키는 건데 결론은 뭐냐면 매매가 위축이 될 것이다. 매매가. 그리고 전세난이 심화가 될 것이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매매가 위축이 돼서 거래량이 좀 줄어드는 건 상관이 없겠는데 전세난이 심화가 되면 서민들, 그다음에 신혼부부들, 20대, 30대 이런 신혼부부들이 좀 걱정스러운 어떤 결론에 지금 도달하게 되는데요. 대책 핵심이 뭐냐면 분할 상환 제도를 도입하겠다.
네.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에 지금 이자만 내는 대출을 한 3년, 5년쯤 해가지고 거치기간이라고 들어보셨죠? 거치기간? 이 거치기간을 1년으로 줄이거나 없애거나 이런 건데 원리금, 원금과 이자를 같이 내라 이런 겁니다. 2억 원을 대출을 받으면 현재는 50만 원만 내면 돼요. 이자가 한 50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2억을 대출을 받았을 때 50만 원만 내면 되는데 이제 원금과 이자를 같이 상환하기 때문에 15년, 20년짜리 대출을 받았을 때는 150만 원을 상환을 하는 거예요. 150만 원. 그러면 가처분 소득이 100만 원이 줄어들겠죠. 가처분 소득이 내가 한 300만 원쯤, 400만 원쯤 벌고 있는데 100만 원이 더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나서 투자 수요가 위축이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투자 수요가 위축이 되면 당연히 매매 수요가 위축이 되고 가격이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다. 다만 전세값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의 가장 큰 영향이 재건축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의 직격탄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 강남권 같은 경우는 한 10억쯤 되는 재건축 아파트가 전세가 한 3억대밖에 안 해요. 3억 전후밖에, 3, 4억, 3억 정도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7억 원을 자기 현금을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출을 한 3, 4억 이용을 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강남 재건축 아파트가 대출 규제로 직격탄을 맞을 것이다 보고요. 그다음에 상가하고 오피스텔 이런 수익형 부동산도 예전처럼 200대 1, 300대 1 가지는 않을 것이다. 현재까지는 분양시장이 100대 1, 200대 1 가니까 상가 같은 데도 200대 1, 300대 1 가는 데가 많은데 좀 위축이 될 것이라고 보고요. 국토교통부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량을 올해 한 100만 건 정도, 올 상반기 61만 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100만 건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 6억 이하 주택 같은 경우는 대출 규모가 적기 때문에 영향이 크지 않을 것이다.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다 이야기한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정책관 같은 경우는 주택시장이 정상 궤도로 올랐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정상 궤도로 올라가려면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정상 궤도로 올랐기 때문에 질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실수요자가 주도하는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을까라는 판단에 의해서 하는 거고요. 다만 이제 입지하고 브랜드 있는 아파트를 중심으로 움직일 것이다. 지금은 전체적으로 다 올랐는데 입지가 좋고 브랜드 있는 대단지 아파트를 중심으로 가격 시장을 주도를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네.
정책적인 판단에 의하면 공공임대주택하고 기업형 임대주택, 뉴스테이라 그러죠. 뉴스테이 몇 달 전에 발표했는데 임대주택을 좀 많이 공급을 해서 전세값, 전세난 심화를 좀 줄여드는 이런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한 3일 전에 나왔는데요. 증여세 2억 5천까지는 증여세 면제를 추진해서 상속세로 돌리겠다 이런 겁니다.
네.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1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5천만 원인데 일본은 1억 원까지는 직계 비속에 한해서 증여세가 없는 결과가 나타나는데 우리나라는 2억 5천원까지 이건 추진하는 거니까 상황을 지켜보면 이게 만약에 추진이 되면 상당히 증여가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네.
지난주 같은 경우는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라 그래가지고 지구단위 계획이 변경안이 통과가 됐어요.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가 이 고덕 주공 아파트가 13,000세대 정도 되는데 고덕 주공 아파트, 그다음에 미사 강변도시 중간에 있는 이 상업 업무 복합단지입니다. 이게 면적 자체가 삼성동 한전부지, 삼성동 현대차가 낙찰을 받은 한전부지의 3배 규모예요. 3배. 3배 규모이기 때문에 상당히 매머드한 규모로서 이쪽 지역의 아파트 값을 30평대 기준으로 했을 때 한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을 올리는 이런 결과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 말고 보시면 이 상일 IC 옆에 엔지니어링 복합단지를 또 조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링 복합단지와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가 10만 평 정도 되기 때문에 2017년에 스타트를 해서 2020년에 완공이 되면 2020년 이후에 강동구의 집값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이런 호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지난주에 이슈가 크게 좀 나왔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의 요건이 좀 강화가 되면서 매매 위축과 함께 전세난이 더욱더 심화될 것으로 일단 예정이 되고 있는데, 자, 이런 만큼 이에 따른 다양한 정책들이 좀 나와서 이런 부분들까지 해소가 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오기를 좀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질적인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요. 최근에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죠. 이러한 부분들 참고를 해보시면서 적절한 투자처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슈 이렇게 짚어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고민, 궁금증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전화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511-0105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시청자부터 바로 만나볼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가요?
네.
예, 지금 김포 한강신도시 아파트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공덕동에 상점가를 분양을 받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상점가가 지금 두 개가 돼가지고, 그 김포 거를 팔고 그 상점가에다가 다 두 개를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 상점가 둘 중에 하나를 냅두고 한강신도시를 살려야 되는지 지금 그것 때문에 전화드렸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럼 지금 한강신도시 아파트 하나, 공덕역에 상가 두 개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거죠?
네, 뭐 상가는 아니고 상점가라고 해서 그냥 그 상점가라고 말씀.
아, 네, 상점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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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그 한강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입니까?
네, 지금 거기 쌍용 예가라고 앞에 수로가 바로 있는 아파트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공사를 진행 중이고 가을에 아마 수로가 완공이 되고 그 앞에 상가들이랑 이제 같이 뭐 수로도시로 해서 뭐 베네치아식으로 한다고 해가지고 앞에 상가가 많이 들어온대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짓고 있고 그 앞에 이제 뭐 롯데마트나 뭐 다른 단지들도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자, 이렇게 정보를 잘 주셨는데요. 자, 이제 지도를 좀 찾아 놓으신 것 같습니다. 자, 김포 한강 신도시와 그 공덕역의 이렇게 상가와 함께 한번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네.
대표님과 한번 얘기 나눠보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참 고우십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쌍용 예가하고 상점가는 어디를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네. 공덕파크자이요.
공덕파크자이 상가, 1층 상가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그 스트리트형으로 돼가지고 공원, 경의선 공원 있는 쪽으로요.
예. 스트리트형으로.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지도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이 쌍용 예가 아파트는 얼마에 구입하셨나요?
그때 평당 900만 원 후반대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뭐 발코니 확장 비용이나 뭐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3천만 원 넘었죠.
예. 1,000만 원 정도.
한 3,200에서 3,300 사이인 것 같거든요. 뭐 등기 뭐 다 포함.
3억 2천에서 3,300, 3억 2천에서 3억 3천 말씀하시죠?
아니요. 예, 그렇죠.
예, 3,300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아파트가 3,300짜리가.
네네. <laughs>
3.3제곱미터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구입을 하셨는데, 지금도 한 이 정도 가죠.
네.
1,050만 원 뭐 이렇게 1,100만 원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얼마 정도 가나요?
지금은 실매매가가 한 3억 4천, 5천 되는 것 같아요.
3억 4천, 3억 5천.
네, 네.
전세가 한 2억 5천 정도 가는 것이죠? 그러면 전세가?
그렇죠. 전세 2억 6천 뭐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2억 5, 6천, 한 1억 정도가 지금 이렇게 이제 투자를 하셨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월세를 놓고 계신다고요?
네.
월세가 얼마죠?
지금 2년 전에 계약한 거라 2,000에 75로 하고 있거든요.
2075. 지금은 한 80에서 85 정도 갈 것 같아요.
지금 2,000에 한 90 나오더라고요.
월세, 예. 아, 90만 원 정도까지.
네.
그러면 2000에 90이면 이제 1년으로 따지면 1,080만 원인데, 1,080만 원인데 2000이니까 한 3억 3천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률을 환산을 해보면 한 3% 초반대 나와요.
네.
3.23% 나옵니다. 수익률로 환산을 했을 때
몇 프로요?
3.3%.
아, 3.3%요?
예, 아파트 수익률 자체는 3.3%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네. 네.
3.3%에서 한 4% 정도 중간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말하는 그 공독자의 상가 같은 경우는 한 5% 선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
5% 네, 이상은 나오더라고요.
예, 그러면 일단은 이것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쌍용 예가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가 수정마을이 있고 위가 전원마을이라고 그러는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네. 네네. 수정마을로 들어가더라고요.
아, 이 밑에는 수정마을이고 이 위에는 전원마을이라고 이제 마을이 두 개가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뉴스테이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 기업형 임대주택 뉴스테이 들어보셨죠?
네네. 네. 네.
그게 이쪽에 들어와요, 이쪽에.
땅콩주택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땅콩주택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
네, 임대주택, 임대주택.
임대주택?
예. 그래가지고 여기 전원마을 사람들하고 수정마을 사람들하고 막 데모하고 이러는데 잘 모르시나요?
네. 예, <laughs> 몰라요.
아, 이게 이제 뭐 월세를 놓으셨기 때문에 지금 거주는 어디서 하고 계신가요?
네, 전혀. 거주는 저는 이제 서대문 쪽이요.
아, 서대문 쪽에 거주하시니까 잘 모르시네요.
네.
여기에
네.
이제 뉴스테이라 그래가지고 기업형 임대주택이 들어오기 때문에 데모를 하면서 임대주택을 뭐 짓지 마라 또는 뭐 학교를 확보해달라 해가지고 좀 많이 이렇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지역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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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봐가지고 기업형 임대주택이 들어오면 이 집값이 좀 빠질 수가 있어요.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기업형 임대주택은 아무래도 일반 시세보다는 약간이라도 싸게 공급하기 때문에 이런 월세 같은 경우도 기업형 임대주택이니까 좀 싸게, 공공임대주택은 아니지만 좀 싸게 이렇게 월세랄지 전세가 형성이 되면 집가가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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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지금 공덕 파크자이 말씀하셨죠?
네.
공덕 파크자이 같은 경우는 이건 얼마에 분양받으셨나요?
4억 1,000선 정도요?
4억 1천 정도.
네.
지금 한 3, 4천 붙었나요, 프리미엄이?
더 이상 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한 5억대까지. 이게 57개를 분양을 했고 이게 73개였거든요. 신문에 굉장히 막 200대 1, 300대 1까지 나와가지고 상당히 화제가 된 단지예요.
네.
그런데 어떻게 두 개를 분양받으셨죠?
네.
이해가 안 되는데 저는.
<laughs> 그게 뭐 어떻게 이렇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73개 중에서 16명이 조합원이고 57개 상가를 전부 1층으로 해서 분양을 했고요.
네.
아까 말씀하신 스트리트형 상가 이쪽으로 해서 이제 경의중앙선 위쪽으로 이제 일산의 분당의 정자동이랄지 이런 식으로 카페 거리, 뭐 신사동 가로수길처럼 카페 거리를 지금 조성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상당히 미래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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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쿼드러플 역세권인 거 아시죠? 이게 뭐 4개로 해가지고 5호선, 6호선, 경의중앙선, 뭐 공항철도 해서 4개 어떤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입지가 좋고 여기 보면 서강대가 있고 조금 가면 연대가 있기 때문에 이 상가는 보유를 하세요.
네.
그런데 5% 수익률이 이상이 나와야지 가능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시세를 잘 알아보시고 이거를 지금 월세를 놓으면 얼마나 놓나요?
네, 네. 지금 아직 좀 다 조심스럽더라고요, 부동산 쪽에서. 이제 뭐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보증금 5천에 260까지는 이제 저보다 큰 평수죠.
네. 네.
아마 예, 4억 이상 들어가는 건데 그렇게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한 5천에 200 정도 되겠네요?
5천에 200, 5천에 230, 뭐 220, 뭐.
230, 220. 이거를 그러니까 수익률 5% 이제 계산하는 방법은 뭐 제가 뭐 세미나를 오시면 한번 알려드릴 텐데 수익률을 계산하셔가지고 5% 이상이면 보유를 하시고 5%가 안 되면 하나를 매도를 하세요.
네. 네. 네.
두 개 중에 하나를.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김포 한강 신도시 이렇게 주변에 기업형 임대주택이 좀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좀 논란이 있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가격이 좀 하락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매도하는 전략으로 제안을 해주셨고 공덕에 일단 파크자이 상가 두 개를 보유하신 거는 수익률의 5%의 여부를 좀 따져보신 다음에 하나를 매도할지 아니면 보유하는 전략으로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전화 고맙습니다. 자, 다음 시청자분 또 자세한 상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파구 살고 있는 양희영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자, 우리 시청자님 저희가 어떤 상담 도와드릴까요?
예, 제가 경기도 용인시 상현동에 아파트를 한 채 10년 넘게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지금 팔아가지고 송파구 쪽으로 좀 옮기고 싶어서요.
네. 네네.
근데 언제쯤 팔면 좋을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네. 네, 자, 어떤 아파트라고 하셨지요?
예, 상현동의 서원마을 3단지 현대 아이파크입니다.
네. 네, 현대 아이파크. 네, 면적하고요.
네.
언제쯤 얼마에 매수를 하셨나요?
예, 34평형이고요.
네.
예, 제가 2002년도에 분양받아서 여지껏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얼마에 받으셨어요?
그때 1억 5,600 정도 들었습니다.
네, 이제 수익을 보셨네요.
그래도 얼마 안 되는 <laughs> 수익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자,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매도 후에 송파구로 또 생각을 하신다고요?
예, 예.
네, 자, 이쪽 매도 한 시기 한번 잡아드리고요.
네네.
송파구에 어떤지 한번 그 부분 쪽에 전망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2002년도에 분양을 받으셨어요?
네네.
아, 2002년도. 2002년도면은 한 13년 전이니까 두 배 올랐는데 뭐 이렇게 많게는 안 느껴지죠?
예. 예. 그러네요. <laughs>
집값들이 다 올라가지고 이
네.
그렇죠.
센트럴 이것만 올리면 좋은데 아이파크 3단지 이거 말씀하시는데 2002년도에 입주를 했고 세대수가 한 500세대 정도 되는 것이고 지금 한 3억 7천 정도, 3억 7천 정도 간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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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3억 8천, 9천 요 정도 뜨고 있더라고요.
아, 3억 7천, 뭐 3억 8천.
인터넷상에. 예, 예.
전세가 그럼 한 2억 8천 정도 가죠?
지금 반월세로 돼 있어서 1억 6천에 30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1억 6천에 30만 원. 이거를 적정하게 환산을 하면 전세가 2억 8천이면 1억 6천에 35만 원을 받으면 이게 적정 가격이에요.
예. 예.
아.
예, 예.
환산을 하면. 예, 그래서 이제 잘 받고 계시고, 이거 같은 경우는 최근 2년 동안 2013년 대비 2013년 한 3억 정도 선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예. 네.
3억 8천 9천이면 30%가 오른 거예요. 30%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예, 요 사이에 올랐죠.
요 사이에 올랐어요.
예.
그동안에 안 오르다가 요 사이에 올랐기 때문에 이거를 매도를 하시고 잠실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잠실 아파트 말씀하셨죠?
예, 송파구의 삼익 아파트나 한양 아파트나 이쪽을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 송파구 쪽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어서 실거주 목적으로 들어가서 사실 거예요?
네네.
아, 들어가서 사실 거면 삼익 아파트, 이 송파구 같은 경우는 한양 아파트도 좋은데 한양 아파트가 이 석촌역하고 송파 이 사이에 있죠?
네.
예, 한양 아파트도 좋은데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지금 실질적으로 송파에서 많이 올라가지 않은 아파트가 사람들이 이제 임대주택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약간 이미지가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이제 저평가돼 있는 단지로 저는 판단을 해요.
예. 예.
이 장지역에 붙어 있는 송파 파인타운 7단지, 8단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예.
파인타운. 이게 한 5억 한 3천, 5억 5천 정도 가는데
예. 예.
이게 최근에 오른 폭 자체가 10%도 오르지 않았어요. 10%도. 거의 한 27평 뭐 이렇게 되는데 이 8단지, 9단, 7단지, 8단지 같은 경우가 앞으로 상승이 더 갈 것이다. 잠실 지금 25평 같은 경우가 지금 8억 5천대를 지금 넘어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5억 5천도 한 3억 정도 갭이 발생한다는 거는 잠실과 갭 차이는 제가 봤을 때 2억 원 이상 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이제 임대주택 비율이 많다 손 치더라도 앞으로 1억 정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송파 파인타운 7단지 8단지하고 우성아파트 4차라고 있어요. 우성아파트 4차 이번에 안전진단 통과했는데 아시아 선수촌 옆에 있는 1, 2, 3차는 좀 비싼데 우성아파트 4차도 이 정도 금액이에요.
예.
5억 3천에서 5억 5천 이 사이. 그러니까 이 아파트 7단지 8단지하고 우성아파트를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근데 한 가지 더 여쭤봐도 될까요?
아, 방송 끝나고 제가 전화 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예.
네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지금 임대를 주고 계시는 그 수지의 현대 아이파크 아파트는 매도하는 전략으로 제안을 해주셨고요.
네.
송파구의 파인타운이나 우성 4차 아파트 쪽으로 이렇게 다시 매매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전화 고맙습니다. 네, 또 다음 시청자분 또 만나뵙고 상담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시청자님 어떤 부분 도와드릴까요?
네. 아, 저 의정부의 단독주택 매도 때문에 연락드렸거든요.
네네, 정보 좀 주시겠습니까?
네, 의정부시 가능동 242-43호에 있는 곳인데요.
주소는요? 네. 네, 주소 다시 한 번만요, 시청자님.
의정부시 가능동 242-43호요.
네. 네, 242에 3호요.
예, 43이요.
네네. 자, 면적은요?
57평입니다.
네, 57평 정도고요.
네.
네. 지금 계속 거주를 하고 계신가요?
네네.
네, 거주를 하고 계시고, 매도 의향이 있으신 거죠?
예, 누가 건설업자들이 지금 팔라 그러는데, 이거 팔아야 될지 아니면 더 가지고 있어야 될지 궁금해가지고 전화드렸어요.
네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정말 매도를 해야 될지 어떤 전략이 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지 한번 그 부분 저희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이 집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셨나 보죠?
네네.
몇 년 정도 보유하셨어요?
어머님한테 물려받았습니다.
아, 어머님한테요? 이게 57평인데 건축업자가 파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아니면 일반 손님들이 파라고 하는 거예요?
건축업자가 여기다 짓겠다 그래가지고요.
이 옆집이랑 같이 짓겠다고 하는 것이죠?
건물을. 옆집도 팔 의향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
이 집만 단독으로 해가지고는 설계가 잘 안 나와요.
네네.
왜냐하면 여기 도로는 높지만 일조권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사선제한이 폐지됐지만 일조권이 있기 때문에 이 뭐 뒷집이랄지 옆집이랄지 같이 해서 할 텐데 700만 원 정도라고 이야기했으면 한 800만 원 정도 불러서 700에서 800 사이에서 매도를 하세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800이세요?
예. 이 정도로 해서 같이 할 때 매도를 해야지 이 집만 빼고 나머지 집이 다 지어버리면 이 집 팔리지가 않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입지 자체를 보면 입지 자체는 입지는 이제 역이 좀 괜찮죠. 그래서 이 가능역과 녹양역 뭐 이런 역이 있는데 여기까지 가기는 접근이 좀 상당히 힘들이라고 지금 보여져요.
네. 네네.
그래서 이걸 매도를 하시면 이 녹양역 주변에 조합주택이 있어요.
네. 네.
조합주택. 그게 토지 확보가 100% 지금 됐다라고 하는데 확실하게 확실하게 100% 되시면 이걸 하세요.
네네네. 예, 어반네스트요. 네.
파시고.
아, 그쪽을요?
이렇게 결론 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평당 좀 800까지 부르시고 700에서 800 사이로 적정한 가격을 절충하신 이후에 매도하라는 전략을 주셨습니다. 자, 다음 주택을 구입하실 때도 저희 부동산 따라잡기에 전화 주셔서 다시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적절한 투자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화 상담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상담받지 못하거나 부동산 투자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방송 이후에 또 무료 세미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기섭 대표의 세미나 안내를 잠시 해드릴게요. 자, 주제는요. 하반기 2015년 하반기 투자해야 할 부동산과 소액 투자 비법 공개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2시에 진행되고요. 신논현역 1번 출구 인근에서 선착순 30명 접수받고 있습니다. 02511-0105번으로 전화 주시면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도시계획연구소 서기섭 대표와 중요한 정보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부동산 따라잡기 잠시.